안녕하세요, 키노리입니다. 최근에 제가 다얼유 풀배열 EK 백육 PRO 리뷰했을 때 정말 많은 분들이 풀배열에 대한 관심이 얼마나 많은지 알 수 있었고 할인까지 겹쳐 구매까지 이어지는 모습을 저도 흥미롭게 지켜보았는데요. 오늘은 사무용과 gaming을 한 번에 다 잡은 다얼유 EK 팔십칠 PRO 그리고 EK 백육 PRO 팔 케이 키보드를 들고 왔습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다얼유에서 이번에 감사하게도 키보드를 또 다섯 대나 제공을 해주셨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더 많이 다얼유 키보드를 만나 뵙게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럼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tenkeyless 모델과 풀배열 모델 동시에 출시되었기 때문에 구성품은 동일한 모습인데요. 유에스비 C 타입 케이블, 키캡 풀러, 리무버, 여분의 스위치, 마지막으로 풀 배열에만 제공이 되는 이 귀여운 곰발바닥은 풀배열 볼륨 knob에만 제공이 되는 귀여운 아이템입니다. 아쉽게도 tenkeyless에는 이 귀여운 친구를 만나볼 수는 없습니다. 현재 이벤트를 진행하는 가격이 정말 착하죠. 기간은 이월 십일부터 삼월 십일까지 아직 기간은 좀 넉넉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반응이 좋으면 이벤트 기간 연장하고 그러더라고요. 컬러는 이케이 시리즈와 똑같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색상은 화이트와 블랙, 풀배열 tenkeyless 똑같이 적용이 되었는데요. 지금은 화이트와 블랙만 판매하지만 다얼유 측각 키캡이 예쁜 만큼 곧 추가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보고요. 요즘 키보드 시장에서 팔 케이 키보드를 동일한 모델로 출시하는 경우가 점점 많아지고 있는데요. 다얼유도 이케이 시리즈를 팔 케이 키보드로 출시하는 모습입니다. 비록 유선이지만 사무용과 gaming에서도 사용이 가능하게끔 출시된 모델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 polling rate에 대해서 뭔지 이제 개념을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려야겠죠. Polling rate는 유에스비 C 타입 케이블에서 피씨에 연결된 유에스비 포트까지 소요되는 시간을 polling rate라고 합니다. 아무래도 기존 이케이 프로 시리즈와 차이는 기존 모델은 천 헤르츠가 디폴트 값이고 이번에 출시된 키보드는 팔 케이 사용이 가능하죠. 다만 단점이라고 한다면 유선이라는 점이 단점이 되겠지만 제가 키보드 리뷰하면서 댓글을 하나하나 여러분들 글을 보면서 유선으로 사용하시는 분들이 꽤나 많으시더라고요. 집에서 간단히 업무도 보고 gaming을 적절히 즐기신다 한다면 팔 케이 유선 키보드는 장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Polling rate 작동 방법은 Function P를 삼 초간 꾹 누르시면 흰색 점멸은 천 헤르츠, 주황색은 팔 케이를 사용이 가능하니 이 부분은 꼭 활용을 해주셔야 사용이 가능합니다. 소프트웨어로도 간편하게 polling rate 세팅 설정이 가능하니까요. 소프트웨어를 연동해서 사용하시는 걸 오히려 추천드립니다. 내부 흡음재는 워낙 다얼유에서 마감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통울림이라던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는 부분이고요. 요즘 키보드 내부 흡음 퀄리티는 수준급 이상으로 올라오고 있는 모습이죠.
스위치는 클라우드 축과 머스타드 축이 변함없이 동일하게 적용되었습니다. 스위치 자체로는 이미 많은 분들에게 검증이 되었기 때문에 긴 설명은 필요 없을 것 같네요. 제가 요즘 발로란트도 재미있게 하고 있는데 크게 입력 속도가 지연되는 거 없이 재미있게 게임을 즐길 수 있었습니다. 키가 씹힌다거나 특별히 불편함은 느낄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게임을 즐기시는 분들이라면 tenkeyless가 좀 더 좋으실 것 같고, 풀배열은 작업을 하시다가 혹은 뭐 게임도 가끔 즐기시는 분들이라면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타건 영상 짧게 바로 들려드릴게요. 오늘은 다얼유에서 출시한 EK87 PRO, EK106 PRO, polling rate 팔 케이 모델을 살펴보았습니다. 기존에 잘 만들어진 이케이 시리즈에 팔 케이가 적용되어서 빠른 응답 속도 그리고 할인율이 높은 이벤트 가격으로 한번 만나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 다얼유에서 팔 케이 키보드를 여러분들에게 많이 느껴보실 수 있게 넉넉히 키보드를 제공해 주셨습니다. tenkeyless 모델 머스타드 축 두 대, 풀배열 머스타드 축 세 대, 다얼유에서 새 제품으로 직접 발송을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많이 많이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벤트 추첨은 다얼유 단독 추첨 생방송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자세한 정보는 영상의 더보기란을 확인해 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이상 키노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